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pylon을 건설해야죠.
저그는 overlord 정찰 나갔다가 죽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프로토스는 아니에요. 저그에 비해 변수도 적은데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등을 위하여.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미소라. 실행 중. 송신바람. 미소라. 복수를 위하여. 미소라. 명령 대기 중. 내가 필요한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날 활용해라. 내가 돌아왔다. 사칼라타스. 명령 입력. 미소라. 신호 수신 중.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복수를 위하여. 내가 돌아왔다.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날 활용해라. 미소라.
업그레이드 완료.
송신바람. 알았다. 이동 중. 명령 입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복수를 위하여. 나가솔. 사칼라타스. 복수를 위하여. 락타이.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이동 중. 나가솔. 명령 대기 중. 이동 중. 락타이. 실행 중. 칼라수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알았다. 이동 중. 복수를 위하여 생존 미소라. 명령 대기 중. 록타이. 생존 목숨을 위하여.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송신가라. 이동 중. 사칼라타스. 날 활용해라. 미소라.
가스가 부족해요. 이럴 때일수록 자원관리 잘해야죠.
건물 있고 미네랄 있으면 뭐합니까? 가스가 없는데 가스가.
내가 필요한가? 명령 대기 중. 실행 중. 명령 입력. 나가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칼라수스 신호 수신 중. 명령 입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날 활용해라. 록타이. 명령 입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